요한복음 1장 12절은 엄청난 말씀을 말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우리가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영접하면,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어떻게 영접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내가 믿습니다 라고 내가 진심으로 고백할 때에, 내 마음에 결심할 때에 주님은 그때 내 안에 들어오세요. 그게 바로 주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시면 그때부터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서 내 마음만 만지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도 만지시고 내 인생을 만지세요. 이게 엄청난 겁니다. 우리가 역사를 나눌 때 금년에 2021년, 주후 2021년이라고 그러죠. 주후. 주님 이 땅에 오신 때로부터 2021년이 되었다. 그래서 역사를 둘로 나눠요. 주전, 주후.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시기 이전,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시고 난 다음에 이후. 주전, 주후. 그런데 우리의 인생도 주전, 주후로 나누지. 예수님께서 내 마음에 들어오시기 이전, 예수님께서 내 마음에 들어오시고 난 이후 모든 것이 달라지는 거예요. 모든 것이. 예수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시기 이전의 삶은 내 욕심 가지고 내 원하는 대로, 내 보기에 좋은 대로 사는 삶이었어요. 그게 좋았잖아요. 아니요, 그건 망하는 삶이에요. 내 보기에 내 원하는 대로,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삶이니까 그게 좋은 삶 같았는데 아닙니다. 실은 내 하고 싶은 대로 사는 줄 알았는데 그때는 죄라는 악한 것에 의해서 끌려다니는 인생, 노예된 인생을 살았댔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시고 난 다음에 그분은 내 인생을 만지시면서 이 모든 잘못된 것을 하나하나 끊어주시고 나를 끌고 다니던 모든 잘못된 걸 끊어주시면서 나를 은혜 안에서 자유케 하시고 진리를 바라보게 하시고 새 생명을 살게 하시고 이걸 잘 보여준 것이 사도 바울이잖아요. 사도 바울이 예수 믿기 전에 스스로 본인 고백에 뭐라 그래요? 나는 율법에 온전한 자였었다. 율법에 온전한 자라고 말하는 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스스로 자기는 완벽한 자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아니에요. 실은 분노에 치를 떨고 자기 교만이 하늘을 찌르고 자기 멋대로 인생, 자기는 율법에 옳은 줄 알았는데 실은 망하는 인생, 잘못된 인생을 살았듯이 그렇게 정점으로 치닫고 있는 그에게 주님은 강한 불빛으로 그를 때리시면서 그에게 음성을 주십니다. 엄청난 천둥번개니까 천둥소리, 엄청난 천둥소리가 그에게는 똑똑한 음성으로 들린 거죠. 사울아, 사울아, 왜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주여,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자기는 예수 믿는 것이 이게 잘못된 건 줄 알고 예수 믿는 사람 잡아들이는 삶을 살았는데 아니에요. 예수님 그분이 나의 구원자고 내 인생의 주인이라는 것을 그때 처음 깨닫는 거예요. 예수 없이 자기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자로 생각하고 예수 없이 하나님 잘 믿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예수 없이 잘 믿는 건 자기 아집이고 교만일 뿐 가짜예요. 처음으로 예수를 제대로 만나면서 거기서 그의 모든 것이 완전 문자 그대로 180도 뒤집어져 가지고는 완전히 뒤집어지면서 그때부터 그의 안에 평안이 있고 감사가 있고 은혜가 있고, 분노에 치달아서 저 집이 예수 믿는 집이 다 닥친 대로 쫓아와서 남자고 여자고 잡아들였던 그 얼굴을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그랬던 그의 입술에서 고린도전서 13장 같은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노래가 나옵니다. 그렇죠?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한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않은. 야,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 두 편을 고르라 그러면은 구약에서 한 편, 시편 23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신약에서 하나, 고린도전서 13장. 그게 시입니까? 시로 해도 그보다 더 아름다운 시는 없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바울은 완전히 바뀌어져가지고 스스로 고백합니다. 예수님 알고 난 다음부터는 내가 이전에 좋았던 모든 것들을 다 버렸노라. 버려놔. 옛날에 그렇게 좋아했던 거 다 버려. 그냥 버렸다 그러지 않고 배설물로 여겼다. 왜냐? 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나는 다 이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오직 앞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푯대를 향해서 내 인생은 달려갈 뿐이다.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서부터 내 삶을 만지시기 시작합니다. 만지는데 잘 보세요. 이전에는 내 좋은 대로 원하는 삶 살았잖아요. 예수님 내 안에 들어오시면서 주님 내 인생 만지면서부터는 똑같이 내 좋은 대로 내 원하는 삶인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녹여주시고 하나님께서 변화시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새로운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이 내 기뻐하는 삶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기뻐하는 삶이 내가 원하는 삶이 되는 거예요. 똑같이 내가 원하는 삶이었는데 이전에는 죄악에 끌려다니면서 죄 짓는 게 내가 원하는 삶이었어요. 근데 죄 짓는 게 내가 원하는 삶이었는데 내가 원하는 삶을 살면서도 이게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 인생 이렇게 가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아주 담배랑 똑같아요. 내가 좋아서 담배 펴. 못 피면 못 견뎌. 못 피면 못 견뎌. 이 맛에 살지 그래. 그러면서도 이거 끊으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왜? 잘못된 줄 아니까. 내 몸에 해로운 줄 아니까. 끊기를 원하면서도 못 끊는 거예요. 끊기를 원하면서도 그 하나 찾아서 피우고서 그러는 거예요. 예수 만나기 이전에는 내 좋아서 살았지만 그건 내 인생 망하는 길, 잘못된 길, 저주받은 길.
예수 만나고 난 다음에, 은혜 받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그 모든 걸 다 녹이시고 새롭게 하시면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데 이건 진짜요. 하나님께서 내 의지를 진짜 깨끗게 하시고 새롭게 하셔서 이제는 잘못된 걸 내가 원하면서 망하는 길로 가는 걸 내가 좋아하면서 결국은 그렇게 망하는 저주받은 인생을 살았는데 이제는 그 잘못된 거 다 끄나풀 끊어버리고 하나님 은혜 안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진리가 내가 기뻐하는 거고 은혜가 내가 기뻐하는 거고. 할렐루야. 전에는 땅에 저주받을 짓이 거기 끌려다니면서 그랬는데 이제는 아니에요. 하늘에 복 받는 거, 하늘에 은혜 받는 거. 왜요? 예수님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서 나를 만져주시기 때문에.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서 나를 만져주시면서 제일 먼저 하신 일이 뭐냐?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니까, 의로우신 분, 정결하신 분, 거룩하신 분. 주님은요, 우리 안에 딱 들어오면서 제일 먼저 뭘 하시는가 하면 이제까지 내 인생 잘못 살았던 것을, 전에는 그 잘못 살았던 것을 내가 원하면서 끌려다니면서 나도 좋다고 그렇게 끌려갔었는데, 쫓아갔었는데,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서 그 모든 것이 잘못 살았다는 것에 대해서 철저하게 나를 녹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요, 예수 안에서 예수 제대로 믿으려고 하면서부터는 뭐가 시작되냐? 회개가 시작되는 거예요. 회개가 시작되는 거예요. 주님 잘못했습니다. 주님 잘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성령을 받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제일 먼저 우리 내 인생의 미션 하우스부터 하는 거예요. 내 인생의 미션 다 씻어내는 거예요. 다 회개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1907년 평양 널다리 교회에서부터 시작되어진 이 성령운동은 회개운동이었어요. 회개운동이었어요. 1907년은 우리 한국 역사에 획을 긋는 해요. 획을 긋는 해가 한 것이 뭔가 하면 우리나라에 1885년에 선교사들이 들어옵니다. 선교사들이 들어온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그 해부터 이제 이 땅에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한 거예요. 실은 아니에요. 실은 그 이전부터 복음이 시작되기 시작했어요. 세계 기독교 역사, 선교 역사에 아주 유례없이 우리나라엔 엄청난 일이 벌어졌는데 선교사들이 들어오기 이전에 이미 교회가 세워진 땅이 대한민국, 조선이죠.
황해도 송천교회, 솔내교회 선교사들이 들어오기 전에 먼저 중국에 이렇게 건너가서 예수 받아들이고 예수 믿고 이 사람들이 솔내교회를 세워. 세계 기독교 역사에 유례 없이 선교사들이 들어오기 전에 이미 우리나라 말로 성경이 번역이 되어져 있고, 와, 이거는요 있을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그렇게 사랑하신 거예요. 그래, 선교사들이 처음 들어올 때는 이 나라 말로 번역된 성경을 들고 들어올 수 있었던 유일한 나라예요. 그러면서 1885년이니까 1907년이면 불과 20여 년 차이잖아요. 1907년도에 처음으로 이 땅에 토종 주의종들 목사님들이 평양신학교를 졸업하고 7분이 목사 안수를 받는 거예요. 1906년도부터 선교사들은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준비하고 기도하고 준비하고 집회 열고, 1907년 딱 시작되자마자 1월 1일부터 널다리 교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평양에 이 집회가 시작되는데, 집회 명칭은 평안남도 남자 성경사경이에요. 평안남도 남자 성경사경회. 낮에는 이 널다리 교회에서 성경 공부를 남자들이 모여서 하고, 저녁에는 평양 시내 모든 교회들이 다 집회를 하는 거예요. 여기에 성령이 기름 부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엄청난 회개의 역사가, 엄청난 회개의 역사가 아주 지축을 흔들어버린 거예요. 이게 평양 모든 시내를 다 회개케 하면서 초등학생들이 학교 가서 모여서 기도하는 거예요. 중학생들이 학교 가서 모여서 기도하는 거예요. 고등학생들, 대학생들, 학교에 간 학생들이 틈만 나면 모여서 기도하고, 7살짜리 아이가 전도하고 싶어서 자기가 요즘 말로 말하면 아르바이트를 하는 거예요. 7살짜리가. 7살짜리가 무슨 아르바이트예요? 자기도 돈 벌겠다고 심부름 일하면서 몇 푼 받아가지고 그걸 가지고 뭘 하냐? 그걸 가지고 교회 가서 전도지를, 그 당시 전도지를 사서 전도하게 했어요. 왜요? 내가 헌신해야 하고 해야 거기에 마음이 들어간다고. 7살짜리 아이가 전도지를 사가지고 길거리 나와서 전도하는 거예요. 아저씨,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셔야 살아요.
선교사들이요, 그 장면을 보고 너무너무 마음이 녹아져가지고 그걸 선교 본국에 보고를 하는 거예요. 7살짜리 아이가 자기가 일해서 그 돈으로 전도지를 사서 길거리 나가서 예수 믿으세요 전도하는 이 엄청난 일이 코리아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엄청난 회개운동이 이 나라를 뒤흔들어버려요. 평양에서 시작해서 서울로 전국 방방곡곡으로 다 돌면서 전국이 성령운동, 회개운동. 이 회개운동은요, 이 나라에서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 회개운동은요, 강을 건너갔습니다. 중국이 여기서 녹아지면서 중국의 회개운동이 여기서 넘어갔습니다. 몇몇 성령운동이 있었어요. 인도의 성령운동이 있었고 영국의 성령운동이 있었고, 실은 영국의 성령운동의 영향을 우리나라가 좀 받았어요. 그런데 사도행전에 나오는 마가의 다락방 오순절 성령운동 이래로 가장 큰 성령운동은 이 나라 평양에서부터 시작된 1907년 성령운동이었어요. 아, 어떻게 이런 일이. 엄청난 회개의 역사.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고 그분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은 우리의 모든 잘못된 것들을 다 녹이시는 거예요. 회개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내 인생 잘못 살았습니다. 마귀가 들어오면요, 마귀가 들어오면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뭐 어때 뭐 어때 뻣뻣해져가지고 교만이 하늘을 치는 거예요. 성령이 들어오면 녹아지게 하고 회개하고, 마귀는 죄악에 뻣뻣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건 마귀는 망하게 하는 영이고 거짓말하는 영이고, 자기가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뭘 잘못했냐 그래 그게 뻣뻣해지고 교만하고, 그러니까 더 사악해지고 더 완악해지고, 성령은 오면 다 녹이시고 회개케 하고 두 손 들게 하고 정결케 하고 내 모든 죄악 있는 대로 다 하나님 앞에 내놓으면서 내가 이렇게 잘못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요, 예수 만나기 전에는 자신만 만나 난 율법 온전한 자였었다 그랬던 그 사람이 예수 만나고 난 다음에 뭐라 그래요? 완전히 고백이 뒤집어지죠. 나는 죄인 중에 괴수였었다.
괴수란 얘기 무슨 얘기? 우두머리예요. 두목. 뭔 얘기예요? 나같이 죄 많은 사람은 없었다. 나같이 죄 많은 사람은 없었다. 여러분, 바울이 이 얘기를 그냥 쉽게 하겠어요? 나는 죄인 중에 우두머리였었다. 이 말은요, 녹아지면서 눈물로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성령운동, 평양시내 1907년 이 성령운동은 회개운동이었고, 이 회개운동은요, 눈물운동이었던 거예요. 왜? 내가 잘못했으나 펑펑 쏟아지면서 울게 하는 거예요. 그래 오늘 말씀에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들어오시면 그때부터 하나님과의 사귐인데, 빛과의 사귐인데, 빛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모든 어둠은 다 사라지는데, 그냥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회개케 하면서, 회개케 하면서. 그래서 여기 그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우리 죄를 그냥 자백해요? 아니에요. 성령께서 들어오시면 우리 죄를 자백하게 하는 거예요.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는 거예요. 정결케 씻어주시는 거예요. 흰눈처럼 씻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은 죄 없는 사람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죄 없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천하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하나도 없으며 죄 없는 사람 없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예수의 피가 나 위해서 죄 씻어주시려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가 내 온 몸과 마음을 만지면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어쩌면 좋습니까? 눈물로 회개하고 고백하면서 주님 다 주의 피로 씻어주신 거예요. 왜 주의 피로 씻어주신다 그래요? 주님의 십자가에서 내 죄값을 치르시면서 쏟으신 그 피니까. 죄값을 치르셨으니까. 그래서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어거스틴 그렇게 방황했던 사람이잖아요. 어거스틴이 예수 믿고 변화되면서 본래부터 대단한 사람이었거든요. 예수 믿기 전에도 왕 앞에서 강의를 할 정도로 잘 나가는 사람이었어요. 잘 나가는 사람이었는데 자기 인생 잘못 사는 것에 대해서 괴로워하고 있던 사람이에요. 그의 어머니가 30년이 넘도록 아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도 해도 아들이 돌아오질 않으니까는 당시 암브로시우스 목사님 죽여라 그래서 그 당시는 아직 종교개혁이 있기 이전이니까 암브로시우스에게 찾아갔어요.
암브로시우스 이 사람도요, 정말 잘 나가는 사람이었어요. 로마 관리였댔어요. 로마 관리였는데 워낙 신실하니까는 교회가 로마 관리였던 그를 주교로 임명을 해버린 거예요. 자기가 주교로 임명될지도 모르게 굉장히 당황했다가 결국은 받아들이면서 암브로시우스가 그렇게 또 신실한 주의 종이 되는 거예요. 그 암브로시우스에게 어머니가 하나님 내 기도 안 들으시나 봅니다. 암브로시우스가 모니카 여사에게 하는 말이에요. 눈물의 기도는 땅에 떨어지는 법이 없습니다. 그냥 땅에 떨어지는 법이 없습니다. 그 말에 다시 힘을 얻고 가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결국은 아들이 돌아오는데, 어거스틴이 돌아와가지고 어거스틴이 돌아와서 쓴 책이 뭐예요? 고백록. 내가 이제까지 살면서 지은 모든 죄를 그 책에다 다 기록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인생을 잘못 살았습니다. 내가 이렇게 잘못된 인생을 살았습니다. 내가 이렇게 저주받은 인생을 살았습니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더러운 인생을 살았습니다. 다 얘기하는 거예요. 기독교 2000년 역사에 바울 다음은 어거스틴을 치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 삶을 살았는지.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오시면서 우리를 만나시면서 뭘 하시느냐? 회개케 하시는 거예요. 회개케 하시면서 진심으로 법원에서 실은 회개하는 마음도 없이 형량 줄이려고 조금 잘못한 척 뉘우치, 진짜 뉘우치는 사람 한 사람도 못 봤어. 성령은 진짜 녹이시는 거예요. 진짜 우리를 참회하게 하고, 그러면서 예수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는 거예요. 깨끗이. 우리는요, 아는 거예요. 뭘 알아요? 죄가 내 인생 망하게 한다는 거를, 죄가 내 앞길 가로막는다는 거를, 죄가 은혜를 차단한다는 거를. 그래서요, 은혜 받기를 원하면 죄의 문제 먼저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앞길 가로막는 거 이거 먼저 벗겨내야 되는 거예요. 주님 앞에 다 회개하고 고백하면서, 우리 주님은 신실하신 분이라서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진노하시고 심판하시지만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고 내놓는 그 순간부터 용서하시는 거예요. 깨끗이 씻어주시는 거예요. 기억조차 하지 않는다고 성경은 분명히 써있어요. 우리가 주님 앞에서 예수 이름으로 정결케 되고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의 모든 은혜 속에서 녹아지고 새로워지고, 그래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사람이 되어지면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항상 감사하고, 주님과 동행하니까 찬양이 나오고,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이게 은혜 받은 성도들의 인생이 되고, 우리 정말로 주님 안에 있으면서 이 복 받는 거예요. 죄 씻김 받으니까 천국이 보이는 거예요. 죄 씻김 받으니까 은혜가 내 거 되는 거예요. 기뻐하지 말라고 그래도 기쁨이 하늘을 찌르는 거예요. 감사하지 말라고 그래도 모든 일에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가득 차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